오늘 새벽에 하나님께서 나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본문 말씀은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로부터 십팔 절 말씀까지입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시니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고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되시네. 아멘.
아멘. 참는다, 오래 참는다, 노하기를 더디한다, 견뎌낸다 라는 말은 곧 인내한다는 말입니다. 여기 인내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에레크라고 하고 헬라어로는 마크로디미아라고 합니다. 인내라는 개념은 참, 참음, 오래 참음, 노하기를 더디함, 견뎌냄, 관용함, 신실함 등 다양한 용어들로 표현되고 있는 바 성도들의 주요한 덕성을 의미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부터 십팔 절 말씀을 보니까 시험을 참는 자에 대해서 나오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오는 시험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시험을 참는 자, 시험을 참으면 어떤 현상이 생깁니까? 야고보는 시험을 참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 이유는 이것에 옳다 인정하심을 받은 후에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신앙의 연륜이 오래된 사람도 교회 안에서 중요한 직책에 봉사한 사람도 이 시험을 통과하지 못하면 그분의 상급을 잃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시험을 참아야 돼. 시험을 참는 자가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믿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욕심은 유혹의 뿌리입니다.
우리가 가장 조심하고 경계해야 할 유혹은 욕심이라는 뿌리에서 자라나는 것입니다. 욕심은 죄를 낳고 죄의 결국은 사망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욕심을 철저히, 욕심을 철저하게 경계하지 않으면 유혹에 빠져 믿음을 저버리는 비참한 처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유혹에 빠진 것도 욕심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욕심을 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욕심이 죄를 낳고 결국은 사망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믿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낳으셨죠. 예수님께서는 그를 사랑하시는 성도를 위하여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시고 피로 값주고 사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양자의 영을 받은 자이기 때문에 성도는 하나님께서 진리의 말씀으로 낳은 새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분을 의뢰하고 그분이 공급하시는 것으로 만족하여 그분께만 영광을 돌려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를 위하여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시고 피로 값주고 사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양자의 영을 받은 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하나님께서 진리의 말씀을 낳은 새 사람입니다. 예수님만을 의뢰하고 예수님께서 공급하시는 것으로 만족하여 예수님께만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 성도는 시험을 받을 때 본연의 자제를 잃지 말고 어떤 시험이든 잘 참도록 노력하는 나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시험을 참는 자가 복이 있다고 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시험을 참기 위해서 욕심을 버리게 해 주시옵소서. 욕심은 유혹의 뿌리라고 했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아담과 하와가 유혹에 빠진 것도 욕심 때문이라고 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 이 시간부터 욕심을 버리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낳으셨다고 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로부터 양자의 영을 받은 저희들이 이제 하나님께서 진리의 말씀으로 낳은 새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고 하나님만을 의뢰하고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것으로 만족하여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려드리는 우리 소망교회 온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삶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오늘 하루의 삶을 감사하며 하나님께 만족함을 드리는 저희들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면서 오늘도 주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대로 이 세상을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에게 더 큰 믿음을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